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좀 따끈따끈한 종목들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신성델타테크에 관련돼서. 자, 현재 여러분들이 뭐 상온 초전도체가 성공했다 실패했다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신성델타테크를 어, 언급하기 전에 일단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이따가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영상이 있어요. 이거 이미 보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유에프오 헬파이어 미사일 튀어, 튕겨낸 거 보셨잖아요. 어, 지금 이 그 유에프오 관련된 영상들이 되게 많은데, 미국의 미군 기지에서 유에프오 떨어진 유에프오를 가지고 역설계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다 들, 들어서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솔직히 외계인이 있냐 없냐 이 질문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외계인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 왜 너는 지금 초전도체 얘기하는데 외계인을 얘기를 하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이 유에프오의 원리가 뭐냐면 핵융합하고요, 초전도체예요. 초전도. 이걸 통해서 유에프오가 올라가고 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엘케이 구십구가 실패를 했든 안 했든 어느 시점에서는 이 초전도체가 엄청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현재 과학 수준보다 상당 부분 미국은 앞질러 있는 상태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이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가 다시 한번 큰 테마로 엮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아까 유에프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유에프오의 이제 원리에서 이게 이제 유에프오잖아요. 유에프오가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 양자물리학 아시죠? 양자물리학. 양자물리학이라는 게 뭐냐면 에이포 용지가 이렇게 있으면 끝, 끝과 끝에 점을 찍어놔요. 그러면 얘가 점과 점이 연결되려면 밑, 볼펜을 밑줄을 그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이, 이거를 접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접으면 이게 하나로 합쳐질 거 아니야, 점이. 사람 뽀뽀하듯이. 근데 이 유에프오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이제 또 지인이 또 유에프오 그걸 해요. 그 뭐라고 하지? 유에프오 카페 뭐 이런 걸 활동을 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얘기해 준 걸 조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시공을, 시공의 뒤틀림이라는 게 있는데 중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중력을 끌어당기면, 끌어당기면은 이 시공이 뒤틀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순간이동이 가, 가능하다는데, 그 원리가 어떤 원리냐면 블랙홀의 원리라는 거예요. 블랙홀의 원리. 이해되셨죠? 그래서 뭐 이건 이제 믿거나 말거나인데 실제 일부 피라미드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과거 피라미드나 그 피라미드 투탕카멘 파라오 그 뚜껑을 열었을 때 그 안에 인간의 어, 지구에 존재하지 않는 운석으로 만들어진 단검이 발견이 됐는데 그게 하나도 안 썩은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외계인과 교류가 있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지금처럼 뭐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땅이 넓으니까 그냥 저기 저희는 저기 왼쪽에 있는 동쪽 나라에서 왔습니다 하면서 사신이라고 해서 물건을 주고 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세워진 게 뭐냐, 피라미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피라미드가 어 중국 서안에도 있어요. 근데 중국 서안 피라미드는 여기 어디야, 이집트보다도 크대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아, 오늘 또 신성델타테크 일 부, 이 부로 가야 되나요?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예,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설명 보시고 이 부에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엘에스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천백사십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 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이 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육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이십삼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육만 원이 이십사만 원이 되면 네 배입니다. 네, 내가 천만 원을 들어갔으면 사천만 원이 됐고 일억이 들어갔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엘에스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엘에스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십오만 원까지 봤는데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엘에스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이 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에이치앤엠 이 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천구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만 구천팔백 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이만 천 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 원에서 들어가서 이만 삼천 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초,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 여러분들 이 신성 델타테크는 기술적으로도 제가 분석을 드릴 텐데, 자, 제가 이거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어, 실제 이제 중국인한테 들은 거예요. 제가 중국 무역회사 다닐 때 어, 그 친구가 이제 고고학을 조금 연구한 친구예요. 북경대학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병마용갱 보면은 이게 얘네들이 지금 오픈 안 하고 있잖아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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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상투예요, 상투. 상투예요, 상투. 무슨 말이냐면 중국에는 상투 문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중국에는 상투 문화가 없는데 지금 얘네, 얘네들이 지금 그 발굴을 안 하는 이유가 뭐 기술이 없어서 뭐 그랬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옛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유방과 항우가 싸웠을 때 수도로 들어가서 제일 먼저 턴 게 진시황 능이에요. 다 털었어요. 예. 그때 기억하실 거예요. 항우가 다 털었다고 역사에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얘네들이 진시황릉이라고 했던 게 진시황릉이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예요. 왜 진시황 부하 머리에 상투가 있냐라는 거죠. 상투 문화가 없었는데 상투 문화는 어디 거예요? 우리 고조선 문화예요. 고려하고. 그래서 지도 보면은 그 서안에 있는 피라미드도 지금 발굴이 중단된 게 파다 보니까 우리나라 고조선 문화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놈들이 하나에서 열까지 다 구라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이것도 알고 계세요. 최근에 뭐 어디 다낭에서 나, 한국 남자가 뭐 다리를 뻗고 있었다, 뭐 했었다 하면서 한국 혐한 관련된 이 인스타 글들을 많이 올리거든요. 그거 중국인들이 엄청 많이 합니다. 중국인이 한국인인 척 하면서 약간 혐한을 조장하는 거예요. 한국도 밖에서 사고 많이 쳐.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하도 사고를 많이 치고 하니까 얘네들이 한국인인 척하고 막 한국어 쓰는 척 하면서 이 조장하는 거예요. 그거 열의 아홉은 중국 놈들이에요. 이것도 상식으로 좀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아니, 중국 놈들 아주 나쁜 놈입니다, 요새. 예, 아, 중국 발작 버튼이 또 눌렸는데, 사람 하나하나 뜯어놓고 보면은 괜찮은 사람들도 되게 많은데 모르겠어요. 중국은 공산주의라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얘네들은 그 과거에 인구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를 하나만 낳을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이기심이 되게 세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공공장소에서 목소리 작게 말하는 게 예의인데 얘네는 목소리를 크게 얘기하는 게 또 예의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진짜 허세가 쩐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음식이 이렇게 있잖아요. 남기는 게 문화예요. 그래서 다 먹지도 못하는데 막 엄청 갖다 놓는 거예요. 그게 문화라는 거예요. 어, 우린 대국이니까 음식 남겨도 돼. 약간 이런 문화라는 거죠. 지금 이제 중국까지 <laughs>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은 그 그러한 기술들, 그러니까 피라미드나 우리가 어, 그 시대에 할 수 없는 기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단검이 만들 수 있는 기준, 그때 이제 이집트 왕 때는 청동기 문화였대요. 철기 시대 도입 전인데 그 단검에 철 성분이 들어가 있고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잖아요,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외계인의 도움을 받았다더라, 받았다더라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지구 공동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자면, 어, 그 이제 그 미국 나치 장교가 비행기 가다가 이제 지구 공동으로 들어가 가지고 만났어요. 그 어떤 사람들을. 그래가지고 지구 공동설 보면은 어, 서프라이즈에도 나온 내, 내용인데, 에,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 초전도체를 지금 연구하고 있잖아요. 이게 무에서 유를 찾는 게 아니라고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에어컨 쓰고 있잖아요. 컴퓨터 쓰고 있죠. 사팔육 컴퓨터 옛날에 오 점 이오 디스크 썼을 때, 그때 썼을 때 어땠어요? 지금 이러한 시대를 여러분들 예상하셨나요? 못 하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이 지금 상온상압 초전도체라는 기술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어떠한 어, 신기술이 아니라 충분히 증명해낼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계인들이 이제 지구를 왜 안 건드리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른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개미들 건드려요. 개미들. 그러니까 그만큼 그들이 보는 이 지구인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우리가 봤을 땐 식인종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안 되는 거죠, 자기네들 기준에서는. 그래서 건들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잡설이 많아가지고 내가 이제 신성 델타테크는 검색만 해도 제 채널이 뜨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서 네, 뭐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하고 있고, 원래 이제 수요일날 신성 델타테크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일 부, 이 부로 또 준비해가지고 주말에 또 여러분들 좀 재밌는 소식 전해드리려고 네, 했고요. 지금 최근에 유에프오 관련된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그 부분 관련해서 또 다음에 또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은 영상 먼저 받고 계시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수하고 매도할 때 네, 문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 처음 보고 계신다든지 아니면은 어, 채널 구독하셨지만 아직 문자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용이 좀 유익하고 예, 여러분들 호기심을 자극했다라고 하면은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이 부에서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